8장 그때 하나님께서 도와와 그와 함께 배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짐승들을 돌아보셨다. 하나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시니 물이 줄어들기 시작했다. 땅속 깊은 샘들이 막히고 하늘의 창들이 닫히고 비가 그쳤다. 물이 조금씩 줄어들어서 150일이 지나자 고비를 넘겼다. 일곱째 달 17일에 배가 아라라산에 닿았다. 물은 열째 딸이될 때까지 계속 줄어서 열째 딸 첫째 날에 산봉오리들이 드러났다. 4십 일이 지난 뒤에 노아는 자신의 배에단 창문을 열었다. 노아가 까마귀 한 마리를 내보냈다. 까마귀는 물이 마르기를 기다리며 이리저리 날아다니기만 했다. 그는 또 홍수의 상태를 알아보려고 비둘기 한 마리를 내보냈다. 그러나 물이 아직 땅을 뒤덮고 있어서. 비둘기는 내려앉을 곳을 찾지 못했다. 노아가 손을 뻗어 비둘기를 잡아서 배 안으로 들여놓았다. 노아는 7일을 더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다. 비둘기는 저녁때가 되어 돌아왔는데 우리의 올리브 새순을 물고 있었다. 노아는 땅에서 물이 거의 다 빠진 것을 알았다. 노아가 다시 7일을 기다려 세 번째로 비둘기를 내보냈다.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다. 노아가 601살이 되었던 해 첫째 달 첫째 날에 물이 말랐다. 노아가 배의 뚜껑을 열고 보니 땅이 말라 있었다. 둘째 딸, 27일에 땅이 완전히 말랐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들과 함께 배에서 나오느라. 모든 짐승, 곧 모든 새와 포유동물과 기어다니는 것까지 이 배에 가득한 저 생명들을 모두 데리고 나오너라 그것들이 땅에서 새끼를 낳고 번성하게 하여라. 노아가 자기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자 모든 짐승과 기어다니는 짐승과 새, 곧땅 위에 모든 동물이 종류대로 배에서 나왔다. 노아는 하나님께 재단을 쌓았다. 그는 모든 짐승과 새들 가운데서 정결한 것을 골라 재단 위에 번제물로 들였다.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맡으시고 마음속으로 생각하셨다. 내가 다시는 사람 때문에 땅을 저주하지 않을 것이다. 사람은 어려서부터 악으로 기어지기 마련이니 다시는 내가 이번처럼 살아있는 모든 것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 땅이 존재하는 한, 씨를 뿌리고 거두는 일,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멈추지 않을 것이다. 대신!